안녕하세요. 중고차 할부 전문 업체 싸다니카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저번 영상에 이어서 그랜저ig 2.4 가솔린 차량 가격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수원시 전체 그랜저ig 2.4 가솔린 차량을 검색하시면 이렇게 총 142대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. 최저 가격은 무사고 차량으로 24만 킬로 주행한 검정 색상 차량이 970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. 중고차는 키로수 및 연식, 차량 등급에 따라서 이렇게 가격이 다양하게 측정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. 중고차를 구매 시 나에게 맞는 옵션, 키로수를 잘 생각하셔서 차량을 구매하시길 바랍니다. 개인회생 진행 중에도 중고차 전액 할부가 가능하시다는 점 꼭 기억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으로 그랜저 2.4 휘발유 차량 가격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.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꾹이요, 꾹꾹.